안녕하세요, AJ에어소프트입니다. 금일 리뷰할 제품은요, 총이 길어서 <laughs> 화면에다 안 잡히는데요. 금일 리뷰할 제품은 바로 WELL사에서 나온 AK74 모델입니다. AK 같은 이 WELL AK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WE의 AK를 이제 카피한 제품으로 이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얼마만큼 카피가 됐는지, 과연 이제 카피 한 만큼의 성능이 나오는지 오늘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외관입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진짜 뭐 중국제라는 그런 편견을 제가 갖고 봐서 <laughs> 그런 건지 모르지만 마감이 뭐 조금 예를 들면 요런데 이렇게 도색이 약간 울룩불룩하게 되어 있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사실 그런 점을 좀 감안을 한다 하더라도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실제 우드가 아니고 이제 플라스틱이라서 속은 비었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스톡 쪽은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요. 리시버 쪽은 무게가 꽤나 무겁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리뷰를 하기 위해서 한 손으로 들고 있는데 약간 부들부들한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기스나 이런 것들이 있는 편인데요. 그래도 도색이 완전히 벗겨진 것은 아니라서 그렇게 못 볼 수준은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장전 레버 끝에 살짝 벗겨진 부분이 있고, 장전 레버를 이렇게 당겨 보시면 이 안쪽이 아이고 보이지가 않네요. 안쪽도 생각보다 이렇게 썩 더럽지는 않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분해하기 위해서 있는 이제 레버, 정확하게 AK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서 명칭을 좀 <laughs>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그 분해를 위한 레버도 있고요. 굉장히 레버 같은 경우에는 단단합니다. 굉장히 딱 고정돼서 필요할 때만 딱 빠지는, GBB 반동도 어느 정도는 버텨줄 수 있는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칼라 파트는 3D 프린트로 만든 칼라 파트가 달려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탄창인데요. 탄창도 <laughs> AK라 해서 크고 GBB라서 많이 무겁습니다. 제가 오늘 팔이 좀 많이 부들부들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겉에는 플라스틱을 쓰고요. 이제 47 탄창 같은 경우에는 위사에서 나온 47은 이제 메탈로 된 탄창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플라스틱으로 된 탄창들을 씁니다. 그래서 조금 충격에 약해서 요런 부분들이 좀 쉽게 부서질 것처럼 느껴지고요. 물론 탄창 바디 같은 경우에는 위 홈페이지 위사 전용 쇼핑몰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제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부서진다고 해도 뭐 구하지 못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플라스틱 탄창에 비하면 조금 부담은 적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아미포스에서 나온 이제 CO2 탄창입니다. 그래서 뭐 위에 보시면은 사실 위는 뭐 완전히 똑같고요. 아래쪽을 보시면 이제 가스 탄창은 여기에 가스 주입 밸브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CO2 탄창은 이렇게 그 육각 렌치로 풀 수 있는 나사가 있어서 이 나사를 풀어낸 다음에 요 안에 캡슐을 넣고 잠궈서 사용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참고로 위 카피라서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요 레버가 있어서 레버를 이렇게 당기시면 요게 내려가면서 볼트 스탑이 안 걸리게 됩니다. 물론 <clears throat> 이거에 대해서 단점을 좀 얘기 드리면 요 WELL 탄창도 그렇고 아미포스 탄창도 그렇고 요거를 안 내린 상태에서 비비탄을 넣고 첫 발을 쏘면은 요게 위로 이렇게 올라온 상태로 고정이 돼서 볼트 스탑이 걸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내리고 사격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비비탄을 넣으시고 요거를 한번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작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안 그러면 볼트 스탑이 걸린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파워 소스에 대한 권장사항은 기본적으로 뭐 이거는 V가스라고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파워가스입니다. 뭐 마루이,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마루이 권총에 쓰던 업가스랑은 다른 파워가스, V가스, 뭐 퍼프디노, 그린가스, 뭐 레드가스, 마루이가스, 업가스, 노멀가스 요 세 개를 제외한 나머지 가스는 다 파워가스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런 파워가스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O2 탄창은 요런 12g 나사산이 없는 카트리지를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좀 총이 커서 기본 분해를 간단하게 하기는 할 건데요. 제가 가까이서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고 원거리에서 먼저 하고 그 다음 가까이 붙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K 분해는 간단하게 이 뒤에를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위에 이걸 빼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clears throat> 구동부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 뒤에 있는 스프링을 이렇게 밀어서 돌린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면은 네, 이렇게 볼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요 플라스틱 부품을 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볼트를 이렇게 빼주시면은 됩니다. 볼트는 일체형이라서 통짜로 그냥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반동은 요 볼트 요 뒤쪽에 요 부분에서 반동이 오는 그런 구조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동부가 있습니다. 구동부라고 해야 될지 트리거 부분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 부분인데, 이거 전반적으로 위를 100% 카피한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앞쪽에 보시면은 hop-up 조절 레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hop-up을 조절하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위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리뷰 중에 이렇게 자리를 비우면 안 되는데, 외래 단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네, 제가 두 가지 부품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약간 상처가 나 있고 이쪽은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요게 원래 WELL에 들어있던 순정 hop-up 조절 레버고요. 그래서 요쪽 부분이 막혀 있어서 실제로 요 부분까지 hop-up 조절을 할 수가 없어서 문제가 생겼었고요. 요쪽은 이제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 새 제품인데, 이건 제가 위에서 직접 시켜서 수리를 했습니다. WELL 제품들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좀 하자들이 있어요. 제가 이 제품 이전에도 한번 이 WELL 제품을 한번 제가 수리를 한번 도와드린 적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는 제가 그때도 이 hop-up 조절 부분에 요 부품이 하나 파손이 돼서 와가지고 그걸 제가 한번 파손이 된 적이 있어서 제가 한번 수리를 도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내부 구조는 위랑 똑같고 메탈 파츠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요. 단점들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조립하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부분이 노즐이고요. 이렇게 노즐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점 참고하시고, 요 앞에 가스 활대도 있는데 가스 활대가 조금 짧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이, 요 부분은 이제 마찰 때문에 아마 벗겨진 것 같고요. 뭐 트리거 쪽 부분은 기름칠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당기면은 볼트가 올라오고 다시 당기면 들어가고, 그래서 조립을 하실 때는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조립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퍼포먼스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요. 예, 오늘은 퍼포먼스 테스트를 두 가지 탄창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두 가지가 조금 차이가 있어서 제가 지금 퍼포먼스 테스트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파워가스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를 이렇게 해서, 예, 뭐 다 충전, 이 탄창 용량이 커서 생각보다 충전도 많이 돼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충전을 다는 안 했고요. 적당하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탄창을 집어넣고, 네, 오랜만에 한번 우리 친구들 한번 불러볼 때가 온 것 같네요. 잠시만요. 아유. 네, 우리 친구들 샤쉘과 동전 2개, 의문의 동전 2개 대령을 했고요. 단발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그린가스입니다. 파워가스, 그린가스, 파워가스. 네, 네. <laughs> 반동이 GBB라서 굉장히 셉니다. 이게 영상으로 지금 느껴지실지 잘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쏴볼게요. 이번에 연사로 한번 쏴볼게요. 충전을 좀 하고, 예, 충전을 좀 많이 했는데, 예, 언제나 그렇듯 반동은 연사로 알아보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연사, 그린가스로 연사 한번 해볼게요. 자, 아, 죄송합니다. 장전을 안 했어요. <laughs> 자, 발사합니다. 어우.
네. <laughs> 네, 반동이, 예, 영상을 전해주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반동을 하는 도중에 이게 내려가서 중간에 단발이 됐습니다. 이게 물론 실제 사격할 때 얘가 쏘다가 연발을 쏘다 단발로 내려가진 않고요. 이게 지금 책상이랑 같이 흔들리다 보니까 충격이 책상으로 갔다가 다시 총으로 전달되면서 이게 내려간 것 같고요. 이번에는 CO2 탄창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전했고요. 단발로 한 5발 정도 먼저 쏴보겠습니다. 단발, 아이고, 네, 지금 보셨죠? 예, 발사가 안 되잖아요. 왜 그러냐? 볼트 스탑이 <laughs> 걸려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내려주셔야지 발사가 됩니다. 이게 좀 적응이 안 돼요, 공탄을 쏠 때는. 그래서 다시 장전하고, 예, 다시 5발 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우, 넷, 다섯, 아우, <laughs> 아우, 아파, 씨. <laughs> 예. 일단은 그린가스보다 이 볼트 움직이는 속도가 엄청 빠르고요. 소리도 좀 틀리고요. 반동도 더 셉니다. 물론 볼트가 더 세게 움직이니까 반동도 센 거죠. 자, 연사 보겠습니다. 그린가스랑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반동, 예, 반동, 그리고 반동, 그리고 연사 속도. 솔직히 저는 이제 그 뭐냐, CO2랑 그 그린, 그러니까 가스를 쓰는 탄창을 보통 두 개 다 같이 비교해서 써본 적이 없어요. 보통 M4 류들은 CO2만 쓰는 총을 보거나 가스만 쓰는 식으로 봤지, 가스하고 CO2를 같이 쓰는 걸 제가 본 적이 별로 없어서 M4류도 이렇게 반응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WELL 아마 위 것도 비슷하게 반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카피품이고 거의 99% 부품이 호환이 된다라고 제가 지금 알고 있어서 실제 위 제품에서도 이렇게 반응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CO2 탄창이 가스 탄창보다 볼트 이동 속도, 그리고 연사 속도죠. 엄밀히 얘기하면 연사 속도, 반동, 기화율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연사 속도나 반동은 CO2가 그린가스보다 훨씬 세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저도 오늘 처음 발견을 하게 됐었네요. 이 위탁해 주신 분이 두 가지 탄창을 다 제공해 주신 점에 대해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사격 영상이고요. 집탄이 비교하기가 좀 모호한 게 있습니다. 일단은 순정 hop-up이 속업을 다 풀었는데도 과하게 뜨는 상태로 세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걸 감안을 하고 이제 사격을 했었는데요. 집탄은 사실 그렇게까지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한 10발 정도 쏘면은 한 3발에서 4발 정도만 타겟에서 벗어나는, 물론 이제 hop-up이 안 맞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맞춰서 사격을 했다라고 좀 말씀드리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그걸 감안해도 아예 못 써먹는 hop-up이다 라고, 그러니까 집탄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긴 조금 어렵고, 순정은 상태가 조금 좋지 않아서 hop-up 고무를 갈거나 정비를 하면은 개선의 여지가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연사를 쐈을 때 사실 조금 이슈가 있더라고요. 연사를 쏘면은 탄이, 물론 이것도 지금 hop-up이 과하게 걸려서 생겨난 문제로 일단은 판단은 되는데, 과거에 이제 제가 다른 좀 정상적인 WELL AK 제품을 만져봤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연사 쐈을 때는 단발을 그냥 연발로 쏘는 그냥 그 정도의 느낌 정도 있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AK74, WELL AK74 총평입니다. 한마디로 WELL AK74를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싼 비지떡이라고 할까요? <laughs> 이게 나쁜 말일 수도 있는데요. 쌉니다. 싼 가격 대비 그 정도 퀄리티를 보여주는 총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물론 장점도 있죠. 첫 번째 장점, WE를 카피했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 대비 훌륭한 작동성과 무난한 집탄을 보여줍니다. 사실 GBB의 최대 단점은 집탄인데 GBB 치고 그렇게 나쁜 집탄은 아닙니다. 물론 반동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집탄. 그리고 두 번째, CO2 썼을 때나 그린가스 썼을 때도 나쁘지 않았지만 강력한 반동. 그래서 사실 GBB의 가장 큰 장점이자 GBB를 쓰는 단 하나의 이유죠. 강력한 반동, 실총과 같은 반동과 작동성.
있고, 세 번째는 가격이죠. 물론 이제 국내 건샵에 없기 때문에 사실 그렇지만 국내 건샵에서 막 수입을 해도 비싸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가격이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을 나열을 하면 첫 번째, 그렇게까지 뛰어나지 않은 외관, 그리고 이제 우드 스톡이 아닌 이제 플라스틱 스톡이라는 거. 사실 총 실제 AK면 우드 스톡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단점으로 꼽았고요. 두 번째는 무겁습니다. 무게. 들고 작동하거나 뛰거나 뭐하거나 하기에는 조금 많이 무거운, 특히 요즘 같은 여름 날씨에는 정말 땀이 막 뻘뻘 날 것 같은 무게가 하나의 단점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탄창. 탄창이 단점입니다. 첫 번째, 바디가 플라스틱이라서 좀 잘못 떨어뜨리거나 하면 잘 깨지는 게 첫 번째 단점이고요. 두 번째는 요 볼트 스탑, 요게 볼트 스탑이 탄을 넣어도 볼트 스탑이 이걸 이 뒷부분을 한번 내려주지 않으면은 볼트 스탑이 시작하자마자 걸린다는 점. 엄청 안 좋은 점이기도 해요. 이게 잘못하면은 탄을 게임을 하거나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탄창을 교체했는데 탄이 안 나가는 그런 트러블이 생기는 거니까요. 굉장히 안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고, 세 번째가 뭔가 나사가 하나 빠져서 이렇게 온다라는 점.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요 뭐죠? hop-up 조절 레버 요게 망가져 있다던가, 이걸 바꿨는데도 순정 hop-up이 과하게 걸리는 문제. 요것도 사실 지금 버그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이거 제가 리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그냥 순정 이 상태로 제가 사격을 했었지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총을 사서 바로 박스 열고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서 분해하고 만지고 정비하고 이게 잘 되는지 테스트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나가야 된다는 거. 이게 사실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중국 제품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이름 없는 제품과 이름이 있는 제품의 바로 차이점이라는 거. 사실 이름이 있는 제품들은 물론 집탄이나 이런 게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작동은 한다는 거죠. 딱 사서 열고 이렇게 0점 맞추고 hop-up 맞추고 이렇게 아이언 사이트로 쏘고 하면은 그래도 당장 게임을 못 뛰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보시면 만약에 이걸 처음에 딱 사서 박스 열고 요 hop-up 조절 레버 요 다 안 돌아가는 요걸로 만약에 쐈다 그러면 탄 막 다 승용권이라고 하죠. <laughs> 월유견 한다고 하는데 탄이 다 막 위로 막 90도로 막 쫙쫙 올라가는데 어떻게 이걸 가지고 게임을 뛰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름이 있는 제품과 이름이 없는 제품의 바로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 오늘 WELL AK는 사실 그 면모를 여지없이 보여줬다는 거. 겉면 번지르르한 해도 내부 성능이나 뭐 마감 이런 것들이 좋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 평평을 싼 비지떡이라고 이야기 드렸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측면들을 커버하는 게 바로 싼 가격이라는 점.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거 하면 GBB를 만져보셨는데 비싼 제품은 좀 부담스럽다, 이번에 좀 싼 제품을 영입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또는 초보자인데 내가 좀 손재주가 있거나 아니면 손재주가 없더라도 내가 이 총 진짜 막 뭐 뜯고 막 씹고 맛보고 이가탄 하듯이 막 해보고 싶다 라고 <laughs> 하시면은 구매하셔서 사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부담이 되진 물론 아깝죠 돈이. 그렇지만 잘못되더라도 부담이 되지 않는 가격 한도 내에서 GBB를 만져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켜주시면 아마 제 리뷰를 그 누구보다도 제일 먼저 만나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J 에어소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